안녕하세요. 오늘은 건강을 해치는 음식 조합 5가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우리가 무심코 함께 먹는 음식들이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. 첫 번째, 고기와 햄버거입니다. 고기의 풍부한 철분은 햄버거 속 인산과 만나면 흡수율이 현저히 떨어집니다. 따라서 햄버거와 고기 섭취 시 철분 보충에 유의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다음은 시금치와 멸치입니다. 시금치 속 옥살산은 멸치의 칼슘 흡수를 방해하여 영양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멸치를 드실 때는 시금치 섭취를 조금 미루는 것이 좋겠죠? 세 번째는 라면과 콜라입니다. 라면의 과도한 나트륨은 콜라의 인산과 결합하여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. 맵고 짠 라면과 달콤한 콜라의 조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네 번째, 우유와 초콜릿입니다. 우유의 칼슘과 초콜릿의 옥살산이 만나면 불용성 칼슘 옥살레이트 결정이 생겨 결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우유와 초콜릿은 시간 간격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술과 튀김입니다. 알코올은 튀김의 지방 흡수를 촉진하여 간에 부담을 주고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. 즐거운 술자리에선 안주 선택에도 신중을 기해야겠죠?